윤석열 전 대통령은 지난해 아무도 가지 않은 길을 걸으며 국민만을 바라보고 비정상의 정상화 변화와 개혁을 실현한다고 약속했습니다. 약 일 년이 지난 지금 이 동영상 속 약속은 얼마나 지켜졌을까요?
저는 단 한 번도 쉬운 길을 가지 않았습니다. 총장을 사직하려고 합니다. 저 윤석열 결실함으로 나섰습니다. 미래를 생각하는 정부라면 마땅히 가야 할 길이고, 첫째도 국민, 둘째도 국민, 셋째도 국민. 누군가 해야 한다면 바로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. 체포 신규. 우리 모두 힘을 합쳐 다시 대한민국 새로운 국민의 나라를 만들어 갑시다.